아니, 오늘은 송충이 씨랑 같이 해볼 건데,
안녕하세요, 미스터 송충입니다. 이제 막 녹화를 꼈고요. 제 동생 미스터 애벌레님하고, 죄송합니다. 미스터 애벌레님하고 브롤스타즈를 같이 해볼 거예요.
아,
오호!
네. 자,
오늘은 이거 신규 이벤트 이걸 바꿔.
이렇게
응? 잠깐만, 응? 100 stars, 100 stars 한번.
왜 뭐야?
야, 이게 뭔
이거 합시다.
bounty요?
아니, 이게, 아니, 보세요. 이게 뭐예요?
뭐가요?
아니,
뭐가요?
아, 일단, 바로 해보도록 하죠.
네, 뭘, 이거요?
네.
이거 이상, 아니, 진짜. 100개는 넘겠습니다, 이거.
문 좀 봐주세요. 자, 바로 해보시죠. 아니,
자, 이게 과연 어떤 맵일지. 와, 너무했다.
아니,
자포, 자포.
제가 도와주실 것 같은데.
너무한데요?
아, 진짜.
다음에 소환되는 사람이 이겨. 무조건. 와, 이거 100개 넘겠는데?
뭐야, 이거.
야, 이거 100개 넘겠는데?
진짜.
아, 심형 코스프레 하지 마세요.
뭐야, 뭐야, 이거 뭐야.
엘프리모 벽 뚫었고요.
이거?
오, 프랭크가 벽 뚫었고요. 니가, 아, 애벌레님이 뚫었구나. 하하하.
네네네네. 와!
죄송합니다. 아니, 이거. 아우, 진짜.
아, 진짜. 뚫으려고 했는데.
벽 부술라고 했는데 라는 소망은 제가 이루어주죠. 부쉈습니다.
이상하게
아니, 이거 누가 이기는 거야, 대체? 이러면?
와,
어? 아, 죄송합니다.
아, 비비를 죽여야 돼요, 비비.
렉이 좀 걸리네요. 비비비비, 비비비, 아니, 광고 아니에요? 광고 아니에요. 와! 비비가 내 앞에 있었구나. 친구인 줄 알았네. 웰시코기 쟤 너무 짜증나.
아, 진짜. 아, 사람이. 아니.
타라 때문에 진짜 짜증나요. 타라 먼저 제거. 아, 아이, 진짜 콜트죠. 아, 진짜, 아우. 아우, 진짜 타이밍 맞게 궁 쓰려고 그랬는데.
아, 뭐야.
비비를 공격하세요.
오케이. 비비 자폭했다, 비비랑. <laughs> 아이고, 상대팀 이겼는데 무조건?
야, 오케이.
펑.
아, 진짜.
너무 허무한 승리였다. 그래도 250개는 받았네요. 바로 상자깡 들어가도록 하죠.
예.
대형 상자! 깠네요.
잠깐만. 저도 대형? 대형 사냥. 오!
뭐 나왔어요?
토큰.
아우, 진짜 그거 맨날 나오는 것
아, 잠깐만. 아니요.
아닙니까? 어우, 진짜. 자.
잠깐만요. 저 녹화 다시 끌게요.
네.
갑자기 꺼져서.
네. 녹화 다시 키세요. 알로, 알로, 우, 우.
자, 안녕하세요. 미스터 에블레입니다. 자, 오늘은,
자, 방송 꺼졌죠? 저 당황했죠?
아까 방송이 꺼져가지고,
어허.
Try my latest concoction.
이거를, 이거 다시 해보려고 했는데, 아니,
예. 예, 겁나 안 좋습니다.
다이너마이트 하지 마세요.
예.
송충이 씨.
타라 없는데요? <laughs>
아!
그거, 아!
힘세게로 해요.
그거, 아! 다시 한번 해봐요.
아!
<laughs> 귀여워. 아, 죄송합니다.
아!
<clears throat> 콜트 가젯 하나 있고요. 준비 완료했습니다. 네, 시작됐고요.
네.
망했습니다. 왠지 아세요? 상대편 보세요.
아니.
몸빵이 나. 으악! Get hurt! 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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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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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예요?
잠깐만, 내가 여기 있었구나.
아니, 이거 뭐예요?
난 여기서 공격할 거야, 브록을. 저 가만히 있는 브록.
어,
으악! 계속 장전기! 계속 장전기라는 게 소용이 있을까, 과연.
네.
오!
저 좀 도와주세요. 저 브록한테 나가고.
눈에 안 띌 거야. 눈에 엄청 띄네. 오, 리코가 날 살렸어. 리코야, 넌 내 생명의 은인이야. 정말 고마워. 계속 장전. 기를 하여 소용이 없었다고 한다. 피우, 피우, 피우. 피우, 피우. 이거 무조건 우리 팀이 이겨서.
저 좀 도와주세요. 저 아래에 있어요.
전투 중에 잠깐만이란 없다. 브록한테 죽었다.
나 이거 파란색 별 갖고 있거든요.
네?
파란색 별.
네?
벽 부수려고 한 중이었음. 아우, 저 진짜. 아우, 저 사람, 아우, 진짜. 나 방해? 응?
오, 잘했습니다.
너 날 방. 아, 진짜 죽일 수 있었는데. 아우, 진짜. 아우, 저거. 아우, 저거. 아우, 저거, 진짜. 아우, 저. 저기요, 소리 지르지 말아주실래요? 방송 방해됩니다.
그래요. 오케이.
우후! 우후! 뭐가 프로팀이야, 프로팀은. 난 여기서 있겠습니다.
아니, 왜 거기, 아니, 니코가 지금 위험해.
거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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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? 거기를 말하시는 겁니까? 우후.
오케이.
우후, 이거 버그 아시죠? 이거? 이 버그. 우후, 이겨.
이겼다.
오, 팀으로 5번 전수. 250. 역시, 노가다, 왕.
다시 한번 해볼게요.
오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니, 이번엔 이거 말고 딴 거 하자. 대회 참가매. 아우, 진짜 너 브롤볼만 하냐? 이거 너무 안 돼. 아, 나 브롤볼 못하는데 그냥 이거 하면 안 돼요? 예. 근데 왜 계속 브롤볼을 말하고 계시죠? 아, 그래서 입이 쪼그라드셨구나.
아!
턱이 분리, 이건 살짝 기괴하네.
아이, 그냥 해요, 빨리.
하이트에는 콜트가 짱이지.
아니.
오징어, 꼴뚜기, 대구명, 아, 죄송해요. 아니,
오쇼.
이 맵은, 통, 오호호호.
아니, 이거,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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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뭐라고 만든 거예요, 이거.
그니까요, 저도 모르겠어요. 호이. 됐다!
오케이.
오케이, 이겼다. 너무 허무한 승리. 이거 3분이었죠? 아니, 이거 너무 싫어. 아이, 나 싫어요 눌렀는데.
히어로로.
아니, 이게 당연히 좋을 리가 없지.
이번에는 무슨 맵?
무슨 맵? 이건 또 무슨 막장 맵? 뿅.
어씨, 뭐야, 씨. 야, 이거 콜키스라고.
와, 잠깐만. 레지스탕스 실화냐? 저 게임에서 나오는 무슨 이상한 팀인가 뭐. 야! 칼이다! 칼이다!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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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칼칼합니다, 아주.
야, 누가 공격을 쳐부수고 있는데.
안녕.
아니, 이거.
안녕, 나올 줄 알았어. 자, 안녕, 나올 줄 알았어. 어? 죽었네, 내가.
어디 가자.
안 돼. 분명 그 녀석이 칼, 죽었나? 레지스탕스 저거 어디서 많이 본 이름 같은데. 아, 렉 걸립니까?
아씨, 나 죽었어. 아니, 왜 이렇게 렉 걸려?
죽었다. 어? 이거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, 이거. 이걸 무슨 수로 깨라고.
싫어요, 눌렀습니다, 이거.
저도요.
잠깐만요. 으짜.
어디 갔다 오신대요?
됐어요.
네. 문 닫고 왔네요. 이거 몰겜 아니에요. 아니, 이거.
아니, 이거 물.
아, 스피드맵이다! 스피드맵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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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젯 다 써야 돼, 가젯, 가젯. 너무 허무한 승리. 아, 쟤 인성질을 하네? 와, 저거 진짜.
좋아요.
Who faster? 좋아요.
쿨
<laughs>
오, 저는 안 깝니다. 왜냐면 저는 상자 깠을 때 있잖아요. 상자, 이거 까면 바로 방송이 종료돼서
쓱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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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싹. 이 보야?
아이스템
이따가.
가게도 있어요.
Don't mess with the ball.
안녕하세요. 어흥.
예. 아우, 진짜 귀여운 척. 자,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? 바로 오른쪽에 포털기가 있네요. 불터프가이가 갑니다. 저 코스트 짜증나는 놈. <gasps> 우리 팀을 누가 공격하고 있었어? 너. 어우, 쟤 진짜 HP 회복하는 거 진짜 짜증나.
진짜. 아니.
아!
뭐야, 씨. 저기요?
아유, 싫어하는 누를 거야.
누르는 거야!
으아! 오! 바로 앞에서 인성질. 오, 좋아요. 펭수다, 펭수. 아, 여기 펭수 합니다. 이 맵은 상당히 좋아하냐.
자, 갑니다.
자, 이 판만 하고 마치도록 하죠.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. 12분.
8분.
응? 아, 맞다.
8분 됐어.
너 방송 꺼졌지?
들어가지 마! 난 거기 속도를 맞췄어. 아, 진짜. 아우, 아우, 나 왜 이렇게 안 움직여져? 아이, 레드 와이파이 자식.
아니 이거.
아, 진짜.
아니 이거 뭐?
아, 좀.
아직 가지도 않았는데.
어? 이거 왜 이러죠? 어? 화면 멈춰. 자, 그냥 오늘 방송은 이걸로 끄도록 하죠.
와,
다음에 봅시다. 송충이, 아이씨. 뭐야. 이거 너무 안 좋았어요. 다음에 봅시다. 애벌레씨. 그러면 모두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.
안녕.
송바.